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최요한 간사입니다. 오늘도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게 될 텐데요. 자칫 게을러지고 나태해질 수 있는 여름방학 중에도 말씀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말씀 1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의지대로 어떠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고 완악하게도 하신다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19절에서는 바울이 그에 대한 반문을 미리 예상하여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고 완악하게도 하신다면 어째서 사람을 책망하시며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지로 행하시는데 왜 사람을 꾸짖으시고 그것을 인간인 우리가 어떻게 거역할 수 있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반문에 대해 21절에서 토기장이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그릇을 만들 때 귀하게 쓸 그릇을 만들지 천하게 쓸 그릇을 만들지는 전적으로 토기장이의 권한입니다. 더불어 그 그릇을 사용할지 말지 권한도 토기장이에게 있겠지요. 22절과 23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권한 역시 그 그릇을 만드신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하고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보통 경배와 찬양, 죄고백, 감사, 간구의 순서로 기도하죠. 여기서 경배와 찬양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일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감사의 대상이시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먼저 인정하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지요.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의 첫 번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불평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는데요. 기도를 했는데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느끼거나 계획이 순적하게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불평하곤 합니다. 반대로 어떤 영역에서는 기도와 말씀 없이 나의 힘과 경험을 의지하여 계획하고 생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항상 선하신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주권을 늘 인정하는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기쁘신 삶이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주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사용하셨을까요? 바울은 25절에서 28절까지 호세아 말씀과 이사야 말씀을 인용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10지파에게 그들의 우상숭배와 죄악들을 경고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긍휼하심을 이야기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께 불순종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 인내해 주셨고 그들을 다시 구원할 계획도 세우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남유다 두 개 지파에게 그들의 영적 교만과 타락을 경고하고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과 다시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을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와 이사야서를 인용하면서 바울은 북이스라엘 10지파나 남유다 두 지파 모두 하나님의 긍휼이 없었다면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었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심판을 받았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을 죄에 빠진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는 은혜를 주시는데 사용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세상에서도 이 주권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 많은 죄악들을 범하고 있지만 베드로 후서 3장 9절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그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마지막 한 영혼까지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직도 우리 삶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알지 못하고 아직도 나의 삶 속에서 반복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 고백해 봅시다. 또 예수님의 삶을 따르겠노라 결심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같은 한 영혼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 동일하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 주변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알았지만 돌아선 지체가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나의 삶과 내 주변의 전도 대상자, 새신자들을 되돌아보고 하나님과 같은 사랑과 긍휼함을 마음에 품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